네, 안녕하세요. 락기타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저는 보시다시피 잘 예, 지냈습니다. 예, 열심히 살다가 또 오늘 좋은 노래와 또 기타를 들고 여러분 앞에 이제 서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제 세대 곡은 아니지만, 저희 세대 곡은 아니지만 제가 참 좋아하는 노고지리님들의 그 찻잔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어, 찾아뵙게 됐습니다. 원곡은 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쿠스틱 기타로만 연주된 곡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쿠스틱 기타 하나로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좀 약간은 어, 변화를 좀 주고 기본에 충실하지만 변화를 준 연주로 어, 여러분들께 레슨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출력한 악보가 사실 원곡 악보로 저는 출력을 했는데 실제 노래하고 좀 틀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수기로 삭선을 하고 코드 변화를 원곡에 맞춰서 이렇게 마디도 좀 조정하고 했으니까 착오 없도록 여러분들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 전주나 간주에 쓰여진 멜로디들은 음, 제가 타브악보로도 같이 공유를 할 거니까 어, 비교해 가면서 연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전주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전주 계이름 보시면 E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미, 시, 미예요. 미, 시, 미, 파샵. 파샵은 미에서부터 파샵을 슬라이딩을 하는 그런 연주법으로 미, 시, 미, 파샵, 솔, 솔, 라, 시 이렇게 멜로디를 연주를 하고, 그 다음에 G코드를 잡고 C가 이제 이 번 줄인데요. 예, 근음 삼 번과 동시에 쳐서, 아, 그, 근음 육 번과 동시에 이 번 줄을 C 삼, 이, 삼, 일, 삼, 그 다음에 C, 라, 솔, 라, 솔, C 코드 잡고 솔. 예, 그 다음에 악보상에는 표시가 안 되는데 이 원곡을 들어보면 솔, C라는 코드에 이제 솔이라는 음이 있고, 그 다음에 라가 그냥 올라가지 않고요. 솔, 라, 솔, 예, 솔, 라, 솔, 예, 한, 한 박, 그게 라가 한 박이 아니고 솔, 라, 솔, 예, 이렇게 마지막 박자가 소화가 돼 있어요. 예, 다시 해보면, 자, E 마이너부터 해볼게요. 미, 시, 미, 파, 샵, 솔, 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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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라, 솔, 솔, 라, 솔, 그 다음에 G 코드의 C, C, 예, 근음하고 동시에 C, 삼, 이, 삼, 일, 삼, 그리고 마지막 박자, 네 박자째는 베이스런, 솔, 파, 샵, 솔, 파, 샵, 그리고 다시 E 마이너로 갑니다. E 마이너 가서 첫 줄하고 똑같이 미, 시, 미, 파, 샵, 솔, 솔, 라, 시, 솔, 솔, 라, 솔, 파, 시, 라, 솔, 라, 솔, 솔, 라, 솔, 시, 예, 요 두 줄이, 예, 두 줄이 그렇게 연주가 돼 있어요. 타브 악보를 천천히 보시고, 제가 설명을 좀 빨리 하고 지나갔지만 타브 악보를 보시면서 멜로디와 그다음 중간에 채워주는 음들, 이 앞전에도 이런 류의 설명들을 많이 했으니까 그걸 비교해가면서 실제로 들리는 멜로디, 그다음에 중간에 채워주는 음들을 한번 비교해가면서 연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타브 악보 그린 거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그어 동그라미 해놓은 부분이 코드를 잡으면서 멜로디를 쳐야 되는, 그래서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음들을 채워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일부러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나머지 그렇게 표시가 안 돼 있는 부분들은 예, 굳이 코드를 안 잡아, 안 잡고 이제 예를 들면 멜로디를 쳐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그 코드를 잡고 멜로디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좀 연습들도 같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두 줄은 그렇게 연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악보상에 삭선을 했는데, 엑스표를 했는데, 원곡에 보면 코드가 A 마이너 G, A 마이너 G 이렇게 총 네 마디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멜, 멜로디는 예, 같이 타브악보를 또 비교해 보시면, 자, A 마이너를 잡고 라, 시, 라, 도, 예, 중간에 채워주는 음, 그 다음에 죄송, 예, 시, 도, 시, 시, 라, 시, 라, 시, 라, 시, 라, 도, 시, 도, 시, 시, 넷. 자, 요렇게 총 네 마디예요. 다시 A 마이너 잡고 멜로디는 한 박 치고 들어갑니다. 자, 한 박 치는 그 타이밍은 근음으로 이제 치죠. 라, 시, 라, 시, 아, 라, 시, 라, 시, 라, 도, 라, 시, 라, 도, G 코드, 시, 도, 시, 시, 넷. 다시 A 마이너, 라, 시, 도, 라, 시, 라, 도, 죄송합니다. 시, 도, 시, 셋, 넷. 네. 그 다음에 나오는 마디는 사분의 이 박자예요. 사분의 이 박자. 그러니까 G 코드를 한번 치고, 한 박 치고, 그다음 베이스런, 솔, 파, 샵, 그리고 이제 노래로 들어갑니다. 너무 진하지 않은, 네, 이렇게 들어가는. 제가 좀 설명을 빨리 하다 보니까 좀, 예, 너무 급하게 넘어간 부분이 있는데, 어, 설명을 차근차근히, 예, 한번 보시고 타브 악보와 오선 악보를 같이 비교해 가면서 한번, 네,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전주 부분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미, 시, 미, 파, 샵, 솔, 솔, 라, 시, 시. 시, 라, 솔, 라, 솔. 솔, 라, 솔, 시. 베이스런, 솔, 파, 샵, 미, 시, 미, 파, 샵, 솔, 솔, 라, 시, 시. 시, 라, 솔, 라, 솔.
솔, 라, 솔, 시, A 마이너, 라, 시, 라, 도, 시, 도, 시, 시, 라, 시, 라, 도, 라, 도, 시, 도, 시, 셋, 넷, 하나. 베이스런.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이렇게. 자, 전주와 노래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노래 실제로 들어가서는 원곡은 기타를 되게 리듬을 쪼개놨는데 노래 자체가 리듬이 쪼개져 있으니까 저희는 기타는 그냥 가볍게 아르페지오 패턴을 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베이스런 들어가는 부분만 좀 살려볼게요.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A 마이너, A 마이너에서 C를 넘어갈 때 어, 반박 그 팔분음표 길이만큼이 라 C가 나와요. 그러니까 A 마이너 한마디를 하고 C를 넘어갈 때 A 마이너를 오, 삼, 이, 삼, 일, 삼, 이까지 치고 마지막 팔분음표 삼 번 치는 그 타이밍에 라, 시, 십육 분음표로 라, 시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시 오, 삼, 이, 삼, 일, 삼, 이, 라, 시, 도, 삼, 이, 삼 이게 되잖아요. 베이스런을 십육 분음표 두 개, 그러니까 팔 분음표 길이지만 십육 분음표 두 개 음으로 라, 시를 빨리 지나가는 그런 패턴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C 오, 삼, 이, 삼, 일, 이, 삼, 이, 삼. 그 다음에 G 코드. 자, G에서 E 마이너 넘어갈 때는 자, 솔 파샵인데 어, 그냥 팔 분음표 두 개로 솔 파샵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G에서 E 마이너 넘어갈 때 육, 삼, 이, 삼, 일, 삼 솔 파샵, 그 다음에 E 마이너 육, 삼, 이, 삼, 일, 삼 어색하게 오, 삼, 이, 삼 여기 똑같이 라, 시, 도. 예. 그러니까 지금 A 마이너에서 C로 넘어갈 때는 십육 분음표 두 개로 베이스런 표현, G에서 E 마이너 넘어갈 때는 팔 분음표 두 개로 베이스런 표현, 그렇게. 그래서 A 파트를 한번 연주를 같이 해볼게요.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셋, 넷. 진한 갈색 탁자에다 슬고시 둘, 셋, 솔 파샵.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삼, 이, 삼, 일, 삼, 이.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네. 나머지는 네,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으로 하면 되겠고요. 순서가 그렇게 한 후에 되돌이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간주도 제가 삭선을 쭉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살리는 부분은 뭐냐면 전주에 아까 A 마이너 G, A 마이너 G 이 부분 있었죠. 라, 시, 도, 어, 라, 시, 라, 도 이 부분. 그게 이제 간주 또 네 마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 부분 A 파트 verse A를 두 번 되돌이까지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간주 라, 도, 라, 시라도 시도 시시 한 번 더 라도 라도 제가 자꾸 라시라도 시도 시시 다음 너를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이렇게 한 후에 날세뇨가 있죠. 그래서 다시 세뇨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투 코다 있는 부분에 정이 예, 내게로 흐른다. 이 부분이 맨 마지막에 비대로 가서 outro로 이제 끝낼 건데 E 마이너가 두 박 육, 삼, 이, 삼 엔딩 부분이에요. Outro A 마이너 그 다음에 C 한 박씩, 예, 그 다음에 E 마이너 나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 E 마이너 나인은 나인이 뭐예요? 어, 미가 근음이잖아요. 이 으뜸음이잖아요. 미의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미, 그 다음에 이제 어, 한음 위에 거니까 파샵을 쳐주면 되는 거예요. 네, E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일 플랫, 예, 파샵 요거를 눌러주면 E 마이너 나인. 약간 좀, 어, 약간 신비한 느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엔딩이 되게 됩니다. 다시 엔딩을 해볼게요. 마지막 줄 보면 E 마이너 두 박, A 마이너 한 박, C 한 박, E 마이너 나인 이렇게 끝나는 거. E 마이너로 육, 삼, 이, 삼, A 마이너, C, E 마이너 나인. 네. 이렇게 하면 노래가 이제 전주부터 이제 끝까지 엔딩까지 한번 훑어보게 된 거예요. 뭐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건 없는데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노래의 기승전결을 잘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이렇게 매끄럽게 연주가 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또 한 주 행복하십시오.